옮긴이의 말, 나의 이야기. 1994년 초여름, 이 책의 번역에 매달려 있던 한 달 남짓 동안 나를 사로잡았던 충격과 감동은 지금도 잊을 수 없다. 저자가 자신의 경험을 회고하면서 경악으로 입을 다물 수 없었다고 했던 말은 그대로 나의 것이었다. 이 책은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나를 압도했고 살아오는 동안 읽었던 그 어떤 소설보다도 더한 흥미진진함으로 내 안 깊숙이 파고들어왔다. 이 책을 접하고 나서 한참 동안 웬만한 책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25년이 지난 지금 재출간을 위해 예전에 원고를 다시 들여다보면서 느끼는 감정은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다. 돌이켜보면 이 책은 내 정신의 방향을 결정해준 인생의 책이었다. 고백하건대 나의 삶은 이 책을 기점으로 근본적으로 변화했다. 컬럼비아 대학교를 우등으로 졸업하고 예일대학교 의학부에서 학위를 받은 필자는 뉴욕대학교 부설 의료센터에서 인턴 과정을 마치고 예일대학교로 돌아와 정신과 레지던트 과정을 이수한 뒤 피츠버그 대학교 교수를 거쳐 마이애미 대학교의 교수가 되었다. 생물학적 정신의학과 약물 남용에 대한 연구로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종신교수가 되면서는 마이애미 대학교 부속병원의 정신과 과장을 맡았다. 이때까지 37편의 논문과 책자를 펴낸 저자는 비판 정신으로 무장한 냉철한 과학자가 되어 있었다. 그랬던 저자가 캐서린이라는 환자를 치료하는 과정에서 맞닥뜨린 너무나도 강렬하고 압도적인 증거 앞에서 힘없이 무너지고 말았다. 어둡고 조용한 나의 진찰실에서 숨겨져 왔던 내밀한 사실들이 엄청난 폭포수가 되어 내 머리 위로 쏟아지고 있었다. 나는 영혼의 바다를 헤엄치고 있었고 그 물을 사랑했다. 폭포수는 내 머리 위에도 쏟아지고 있었다. 이어지는 저자의 회상 또한 그대로 나의 고백이 되었다. 이제 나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어떤 손길이 내려와 내 인생의 방향을 돌이킬 수 없도록 바꾸어 놓았다. 내가 지금까지 읽어온 것들, 그토록 조심스럽게 따지고 끊임없이 회의하며 읽어온 모든 책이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다. 저자와 캐서린의 이야기. 전혀 예상치 못했던 신비로운 사건들을 겪으면서 저자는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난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다.
나는 온화해지고 참을성이 많아졌다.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참으로 온화해 보인다느니 훨씬 편안하고 행복해 보인다느니 하는 말들을 했다. 삶에서 더 많은 희망과 기쁨, 더 많은 목적, 더 많은 만족을 찾을 수 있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다. 집착도 버려가고 있었다. 존재에 대한 확신과 함께 내가 천지와 연결되어 있다는 강한 연대감을 느꼈다. 나는 아내와 자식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전에도 함께 생을 살았을까 하고 자문하곤 했다. 우리가 스스로 선택해서 이 인생의 시련과 슬픔, 기쁨을 함께 나누기로 했다는 말인가? 우리가 영원한 존재란 말인가? 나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연민이 샘솟는 것을 느꼈다. 결점이나 잘못은 사소해 보였다. 그런 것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랑이었다. 똑같은 이유로 나 자신의 결점에 대해서도 관대해졌다. 완벽해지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었고 항상 자신을 제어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었다. 남에게 무엇을 강권할 필요도 전혀 없었다. 책의 말미에서 저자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얻게 된 깨달음을 몇 마디로 압축했다. 우리는 죽지 않는다. 우리는 영원히 함께한다. 우리는 삶과 죽음을 초월한 존재이며 공간과 시간을 넘어선 존재이다. 한편 최면 상태에서 마스터들의 메시지를 전해주기만 하던 캐서린이 어느덧 영적인 성장과 함께 자신의 목소리를 들려주기 시작하는 대목도 우리의 가슴을 파고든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완전하게 만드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해요. 우리 모두에게는 배워야 할 가르침이 있어요. 순서에 따라 한 번에 하나씩 배워나가야 해요. 그리고 나서야 옆 사람한테 뭐가 필요한지, 그 사람한테 뭐가 부족한지, 아니면 자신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알 수 있어요. 그게 우리가 완전해지는 길이에요. 마스터들의 이야기. 저자와 캐서린을 동시에 감화시킨 힘이면서 이 책의 알맹이라 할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도 마스터들의 메시지다. 본문에 산재한 내용을 한 군데 모아놓는 일이 필요하다는 판단이 들어 아래에 요약 정리해본다. 우선 태어남과 죽음, 그리고 재탄생에 관한 내용이다.
우리의 육체는 세상에 머무는 동안 이용하는 수레일 뿐입니다. 영원한 것은 우리의 넋과 영혼입니다. 우리는 육체 상태로 들어올 때와 떠날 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내려와서 성취하려고 했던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때를 알 수 있습니다. 그때에 이르렀다는 것을 스스로 알 수 있고 그러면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 생애에서 더 얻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갚아야 할 빚이 있습니다. 그 빚은 갚지 못하면 그것을 또 다른 생애에 짊어지고 가서 갚아야 합니다. 빚을 갚음으로써 우리는 진화합니다. 육체 상태에서 빚을 갚았을 때 인생의 목적을 이루게 됩니다. 지배적인 성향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욕망을 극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다음 생애로 넘어갈 때 그것을 또 다른 성향과 함께 짊어지고 가야 합니다. 짐은 갈수록 무거워집니다. 한 생애에서 이러한 빚을 갚지 못하면 더욱 고된 생애가 이어집니다. 빚을 갚으면 더욱 편안한 생애가 주어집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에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을 선택합니다. 우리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변화의 여러 국면 속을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끝없이 이어지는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마스터들은 말한다. 우리가 이 땅에 온 것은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육체 상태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앎을 통해 신과 같이 되는 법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의 동등함, 모든 영혼의 본원적 평등을 강조한다. 전 생애에 대한 보상으로 다른 사람보다 월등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모두가 평등해지는 때가 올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태도에 대해서도 조언한다. 직관을 따라야 합니다. 모든 것은 때가 되어야 이루어집니다. 인생이란 서둘러 꾸려나갈 수 없고 계획한 대로 진행되지도 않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며 그 이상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대가는 행위 속에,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행위 속에, 이기심 없는 행위 속에 이미 들어있습니다.
자신과 파동이 똑같은 사람들만 찾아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과 수준이 똑같은 사람에게 끌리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자신과 다른 파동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찾아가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이 중요합니다. 잘못을 저지른 인간을 벌하는 것은 신의 영역입니다. 인간이 인간을 벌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결국 벌을 받게 됩니다. 책의 마지막 부분에 등장하는 필로는 저자가 꿈속에서 만난 또 다른 마스터다. 그가 인간 영혼을 1000개의 면을 지닌 다이아몬드에 비유한 이야기는 한편의 시라 할 만큼 아름답다. 모두가 평등하다고 하셨지만 명백한 모순들이 우리의 얼굴을 치고 있는 것은 어찌된 일입니까? 품성과 기질이 다르고 부모와 권리가 다르고 무수한 것이 다르지 않습니까? 대답의 수사법은 은유였다. 그것은 마치 모든 사람 안에 들어있는 커다란 다이아몬드를 찾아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름이 한 자쯤 되는 다이아몬드가 있다고 합시다. 이 다이아몬드에는 1000개의 면이 있는데 이 면들에 먼지가 앉고 때가 끼어 있습니다. 그 면 하나하나를 깨끗이 닦아서 표면이 반짝이고 무지갯빛을 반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영혼의 임무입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면을 닦아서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몇 개밖에 닦지 않아 초라한 빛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먼지와 때를 벗기고 나면 모두가 가슴속에 1000개의 면으로 찬란히 빛나는 다이아몬드를 소유하게 됩니다. 그 다이아몬드는 완벽해서 단 하나의 흠도 없습니다. 사람들 사이의 유일한 차이는 깨끗이 닦인 면의 수입니다. 모든 다이아몬드는 똑같으며 모두 완벽합니다. 모든 면이 깨끗하게 닦여 빛의 스펙트럼을 발하게 되면 다이아몬드는 본래의 상태였던 순수한 에너지로 돌아갑니다. 빛은 남습니다. 그것은 마치 모든 압력이 풀려버린 상태에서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과정이 거꾸로 진행되는 것과 같습니다. 순수한 에너지는 빛의 무지개 속에 존재하며 그 빛은 의식과 지식을 소유합니다. 모든 다이아몬드는 완벽합니다.
필로가 들려준 앎과 실천의 관계에 대한 메시지는 동양의 지행합일 정신을 떠올리게 한다. 지혜는 매우 천천히 얻어집니다. 쉽게 얻어진 이성적인 지식은 감성적 또는 잠재의식적 지식으로 변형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변형되고 나면 그 지식은 영원히 각인됩니다. 행동을 통한 실천은 이러한 반응의 필수적인 촉매입니다. 실천이 없으면 개념은 바래고 희미해집니다. 실제에 적용이 없는 이론적 지식은 충분하지 못합니다. 특히 필로가 조화와 균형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면서 인류를 향해 던진 경고는 한 구절 한 구절이 의미심장하게 다가온다. 조금 길기는 하지만 거의 그대로 인용해 본다. 균형과 조화는 지혜의 기반입니다. 모든 것이 과도하게 행해지고 있습니다. 과식으로 몸이 불어납니다. 앞만 보고 달려가느라 자신의 뒤를 되돌아보거나 남의 모습을 둘러볼 여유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지나치게 천박합니다. 지나치게 마시고 지나치게 흡연하고 지나치게 흥청대고 지나치게 속빈말을 하고 지나치게 걱정을 합니다. 흑백 논리가 판을 칩니다. 전부 아니면 전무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방식이 아닙니다. 자연에는 균형이 있습니다. 동물들의 파괴는 지극히 소규모입니다. 생태계에는 대량 살상이란 없습니다. 식물은 소비되고 다시 자랍니다. 사양분의 샘은 마르기 전에 보충됩니다. 꽃이 구경거리가 되고 열매는 먹히지만 뿌리는 남아 있습니다. 인류는 균형을 실천하기는커녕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탐욕과 야심이 인류의 안내자였고 공포가 조타수였습니다. 계속 이렇게 나아가면 인류는 마침내 스스로를 파괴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은 진실로 절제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생각과 행동에서 지나친 모든 것은 행복을 갉아먹습니다. 과도함은 기본적인 가치를 가리는 먹구름입니다. 행복은 가슴 속에 사랑을 채움으로써 오고 신뢰와 희망으로부터 오며 자애를 실천하고 따뜻한 마음을 베품으로써 찾아옵니다. 인류는 지구상에 존재해 오는 동안 자연스러운 본연의 상태에 있지 않습니다.
인류가 자신을 사랑과 자애와 절제로 채우고 스스로 순결함을 느끼며 고질적인 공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변성된 상태에 이르러야 합니다. 어떻게 변성된 상태에 이를 수 있을까요? 해답은 모든 종교 안에 공통 분모로 존재합니다. 인간은 죽지 않으며 우리는 지금 교훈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학생입니다. 불멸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인간이 영원한 존재이고 또 그렇게 믿을 만한 수많은 증거와 역사가 있는데도 우리는 왜 자신에게 이렇게 나쁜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왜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 남을 밟고 올라서서 배움을 내팽개치고 있습니까? 우리는 비록 속도는 다르지만 궁극적으로는 모두 같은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보다 위대하지 않습니다. 교훈을 생각하십시오. 지성적인 해답은 언제나 존재해왔지만 경험으로 현실화시키고 그 개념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함으로써 잠재의식 속의 각인을 영원한 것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열쇠입니다. 주일 학교에 나가 달달 외우는 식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은 구두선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사랑과 자애와 신뢰에 대해 읽고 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행하고 느끼려면 변성된 의식 상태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마약이나 알코올, 갑작스러운 감정 따위에 기댄 일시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항구적인 상태는 앎과 이해를 통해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신비로운 어떤 것을 가까이 가져와 실천을 통해 친숙한 일상으로 하나의 습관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특별히 더 위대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아십시오. 느끼십시오. 남을 도우십시오. 우리는 모두 한 배를 젓고 있습니다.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우리는 풀잎처럼 외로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글을 마치며 서두에서 저자가 서술하는 내용은 이 책이 지닌 학술적 의의를 명료하게 요약하고 있다. 정신의 신비, 영혼, 윤회, 전생의 경험이 현재의 행동에 미치는 영향 등을 규명해낼 수만 있다면 인류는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그 부산물은 엄청날 것이며 특히 의학, 심리학, 신학, 철학 분야는 더욱 그러할 것이다.
마치 자신의 책과는 관련이 없는 듯이 이야기하지만 사실 저자가 말한 학술적 과업을 이 책만큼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저술도 드물 것이다. 저자는 책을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임무를 인간의 육체와 신체적 욕구로 대표되는 현상적 세계와 정신과 영혼으로 대표되는 비물질의 세계를 연결하고 그 단일성을 과학적으로 규명하는 일이라 규정했는데 이 임무와 관련해서도 앞으로 이 책에 필적할 만한 것은 나오기 어려울 것이다. 저자는 이 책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모두 4권에 이르는 저서를 출간했고 하나같이 처녀작과 마찬가지로 찬사와 호평을 받았지만 아무래도 이 첫 책의 드라마틱함과 감동의 무게에는 비견할 것이 없다는 것이 옮긴이의 생각이다. 우둔한 옮긴이의 직관으로 이 책에 담긴 메시지들은 궁극의 심연에서 온 것이다. 과문한 나의 판단으로 그 메시지들의 파동은 과거와 현재를 아울러 동서양의 모든 현자와 스승들의 가르침과 공명한다. 저자의 말마따나 이 책이 증언하고 있는 사건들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것은 우리의 이해를 벗어난 저 먼 인간 정신의 세계이기 때문이다. 이 책은 우리의 가슴과 영혼에 대한 이야기이다. 이 책은 오그라들었던 우리들의 가슴을 적셔오는 생명의 단비다. 이 책은 웅크리고 있던 우리의 영혼을 향해 내리쬐는 자애로운 햇살이다. 이 책은 우리 자신에 대한 이야기다. 본문 중에서 저자는 이 책이 증언하는 사건과 교훈이 독자들에게 일으킬 변화를 정확히 예측하고 있다. 이 변화의 대상에는 물론 옮긴이도 포함된다. 만약 사람들이 자신이 헤아릴 수도 없이 많은 생애를 살아왔으며 앞으로도 셀 수 없이 많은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들이 느끼게 될 생애에 대한 확신은 얼마나 클 것인가. 만약 사람들이 자신이 육체에 머물러 있을 때나 죽은 뒤의 영적 상태에서나 영혼들이 주위에 머물며 자신을 돕고 있으며 사랑했던 사람들의 영혼을 포함한 그 영혼의 무리에 자신도 함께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들이 받게 될 위로는 얼마나 클 것인가.
만약 사람들이 폭력과 불의가 결코 묵과되지 않으며 결국 또 다른 생애에서 응분의 대가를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분노와 복수심이 사그라들게 될 것인가. 또한 만일 우리가 앎을 통해 신에게 다가간다는 것이 진실이라면 물질적인 소유나 권력이 더 무슨 쓸모가 있단 말인가. 욕망이나 권력욕은 그야말로 허섭 쓰레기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의학자이자 임상의사로서 저자는 의료인들을 향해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오늘날 의학계가 대화보다는 기술을 선호하고 의사와 환자 간의 개인적인 결합보다는 컴퓨터가 만들어낸 살벌한 화학을 선호하고 있다고 진단한 그는 이상적이고 윤리적이고 인간적 만족을 주는 의료가 경제적이고 능률적이고 분리적이고 민족 파괴적인 의료에 밀려나고 있는 현실을 개탄한다. 의료인이라면 인내와 이해와 연민이 어떻게 환자와 의사를 도울 수 있는지 보여주어야 하고 대화하고 가르치고 완쾌를 향한 기대와 희망을 일깨우는 데 시간을 더 쏟아야 한다고 역설하면서 첨단 과학기술이 인간의 고유한 특성과 참 의료인의 치료 방식을 대신할 수는 없다고 선언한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열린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삶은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이고 우리의 오감을 뛰어넘는 것이기에 새로운 지식과 경험에 대해 언제나 수용적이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충고다. 본문에서 밝혔듯이 이 책은 미국 의학계에서 꽤 잘 나가던 저자가 자신의 경력이나 출세에 미치게 될 영향이 두려워 4년 동안이나 망설인 끝에 내놓은 것이다. 이 책의 마지막 문단에는 어렵게 출판을 결심하게 된 그의 진심이 드러나 있는데 20여 년 만에 재출간을 추진하게 된 나의 마음도 다를 바 없기에 다시 인용하는 것으로 옮긴이의 말을 마치려 한다. 이 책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죽음에 대한 공포가 누그러지고 여러분에게 전해진 인생의 참 의미에 관한 메시지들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해서 자신의 삶을 최대한으로 살아내고 조화와 마음의 평화를 찾으며 주위 사람들에 대한 사랑을 이루는 일이 시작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란다.